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 아들들을 실바의 아들들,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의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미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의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칠 장부터 이제 끝장인 오십 장까지는 이제 창세기의 마지막 단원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단원의 중심 인물은 요셉입니다. 요셉은 야곱의 열한 번째, 곧 끝에서 두 번째 아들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야곱은 일반적으로 맏아들에게 주어지는 특권을 요셉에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요셉에게만 채색옷을 입히는 등 편애를 합니다. 야곱의 편애는 형들의 미움을 만들어내기에 충분했습니다. 형들의 요셉을 향한 분노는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요셉의 꿈 이야기로 증폭되어 그를 죽음의 위기에까지 이르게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요셉이 어떤 인물이었는지를 짐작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두 가지로 요셉의 특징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먼저 이 절 하반절을 보면 요셉은 첫째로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우리는 이 말씀을 읽고 요셉을 고자질쟁으로 보거나 또는 형들이 미워하는 아이로 볼 것이 아니라 그의 정직한 성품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 당시 열일곱 살의 나이였고 또 그는 이국 땅에서 총리가 될 만큼 영특한 인물이었으며 또 내일 살펴볼 본문은, 본문을 보면 그는 위험을 무릅쓰고도 형들을 위해서 아버지의 심부름, 심부름을 기꺼이 나섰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께 고하면 형들의 미움을 받게 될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형들의 불의한 일을 보면 그것을 숨길 수 없는, 그래서 아버지에게 말할 수밖에 없는 정직한 성품의 소유자였던 것입니다. 그런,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다시 생각해 볼 것은 야곱을, 아버지를 보면 그는 속이자, 속이는 자로 살았습니다. 어떻게 속이는 자라는 이름을 가진 아버지 야곱에게서 요셉과 같이 정직한 아들이 나왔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요셉이 어린 시절 자라온 환경 때문입니다. 요셉은 여섯 살 때 하란에서 가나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은 열일곱 살이니까 십일 년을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살면서 어, 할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또는 아버지 야곱으로부터, 이제 그 당시는 이제 야곱도 이스라엘로 이제 변한 때니까 어, 가나안 땅에 살 때 그렇게 할아버지 이삭과 아버지로부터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지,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이 무엇이고 또 믿음의 삶이 어떤 것인지 아마 제대로 된 가르침을 받고 자랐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 요셉은 꿈의 사람이었습니다. 본문 오 절에서 십 절 말씀은 요셉이 꿈의 사람이었음을 그렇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 꿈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계시에 가깝습니다. 단순히 어, 어떤 개인적인 어떤 소망이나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 계시로 보여주신 것들, 그것을 어, 요셉은 형들에게 또 가족들에게 말했던 것이죠. 어, 우리가 꿈은 어, 소위 하나님께서 주신 꿈은 우리가 비전이라고 하는데, 이 비전은 우리가 어떤 어려운 순간에도 그것을 생각하면 힘이 되고 어, 가슴을 뛰게 하는 그런 것입니다. 어, 여러분에게는 그런 꿈이 있습니까?
요즘은 이 시대는 어, 꿈을 꾸기가 쉽지 않고 요즘 청년들은 어, 그래서 그냥 단순히 이 현실을 즐기려 하고 또 현실에 있는 어려움만 피하려고 하고 어, 그런 세대를 요즘 젊은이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엠지 세대라고 하는 요즘 소위 그렇게 부르는 세대들은 그렇게 즉흥적이면서 자신이 어, 즐기는 대로 또는 편안한 대로 그렇게 추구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요셉의 모습은 참으로 어, 도전이 되고 또 우리 믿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꿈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셉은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역시 또한 정직을 잃은 세대죠. 이 세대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정직하게 살아가면서 그렇게 또 하나님이 또 보여주시는 그 꿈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이 그래도 소망이 있고 또 우리 역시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 그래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소망을 따라서 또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건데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마치 야곱이 요셉을 편애하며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특별히 사랑하시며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까? 그 사랑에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요셉의 성품을 살펴보았습니다. 불의를 보지 아니하고 정직했던 그 성품을 우리가 본받게 하시고 이 세대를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를 위해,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 불의를 또 가리거나 숨기지 아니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무엇보다 또한 요셉의 그 꿈을 꾸는 성품을 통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비전을 붙들고 또 우직하게 그 우리의 삶을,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간구하옵기는 꿈을 잃어버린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이 우리 자녀들에게 풍성히 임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 자녀들을 만나주시고 또한 보여주시고 그가 그 하나님 보여주신 비전을 따라 기쁘게 하나님께서 주, 주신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된 자녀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는 주님, 성령께서 친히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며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